LH 임직원의 3기 신도시 투기 의혹에 전국민적 지탄을 받고 있는 가운데 경기도가 개인정보 동의서 미제출 등 부동산 투기 전수조사를 거부하는 소속 공무원에 대해서는 징계조치에 수사 의뢰, 고발 검토 등 엄중 문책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이재명 경기도지사 지시에 따른 것으로 이 지사는 김희수 감사관에게 공직자가 부동산 투기로 불로소득을 얻고자 하는 것은 가렴주구로 백성을 착취하는 행태와 다를 것이 없다면서 망국의 지름길로 가지 않기 위해 조사 거부에 단호하게 대처해야 한다고 강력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기도는 정당하지 않는 사유로 개인정보 동의를 거부하거나 조사를 방해하는 행위에 대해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는 한편 부패 행위를 은닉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판단해 징계 처분이나 수사 의뢰 등 엄중 문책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경기도는 현재 본인 동의서를 미제출한 직원 1명에 대해 조사를 진행 중으로 정당하지 않는 사유가 확인될 경우 중징계 처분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